바다가
어색해. 미칠 것 같아. 네.
가만히.
들려주는, 들려주는, 들려주는.
기억, 기억, 기억.
기억할 수도 없을
만큼
아주 오래된
일들까지
까지.
너는 이지.
고
너는 지켜보고
있지.
아무것도
끝없이
받기만
했는데
언제나 날 주는
반겨주는 변하지
않아.
바다가 기억하는 얘기
뭐가만
꿈 셀 수 많은
없이 밤을 묵묵히 지켜본 푸른
낮과 눈빛
파도가 나에게 들려주는 얘기. 멀고만
미래의 꿈. 이제 가만히
두 눈을
감고
그 소리를
듣는다.
귀를
기울인다.